기본적으로 꼭 만들어야 할 필수 음식 바로 나물입니다.
나물.
그렇죠.
나물.
근데 나물은요,
기본이죠. 어려워 근데.
필수죠.
그 기본이 참 어렵더라고요.
기본이 제일 어려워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정말 나물 무치는 거 쉽게 생각했다가 그게 아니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네. <laughs>
맞습니다.
네.
나물은 특히 그 간이 정말 맞추기가 어려워.
그래요, 맞아요.
예, 간.
그렇죠.
예.
차례상에 올라갈 거라 그런지 사실 늘 심심하게 만들거든요. 그래서 좀 맛이 없어.
맞아요.
그래서 손이 안 가.
네.
네.
걱정 마세요. 쉽지만 포인트를 놓치면 제대로 맛을 내기 어려운
그렇죠.
네.
포인트.
삼색나물.
삼색나물.
핵심만 짚어서 명절날 나물 걱정은 하나도 하지 않도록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맛있는 나물 먹고
네.
좋다.
핵심 비법.
싶습니다.
비법 가루를 사용해서 비린 맛은 잡고 감칠맛은 또 살려준 고사리 나물하고요.
오.
그리고 아삭아삭하고 그리고 푸릇한 색감을 살려준, 그런데 양념은 최소화해서 깔끔한 맛을 내주는 시금치 나물.
시금치 나물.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라지의 쓴맛은 잡고 감칠맛까지 살려준 도라지 나물까지. 기본기는 탄탄하고 삼색나물의 비법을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대, 기대.
고사리나물.
도라지 나물을 만들어 볼 텐데요.
아, 도라지 식감 좋죠.
이거 어려워. 근데 손질 어려워요.
아.
근데 이거 도라지 정말 잘못하면 실패할 확률이 가장 높은 게 도라지예요.
정말. 난 아예 무서워서 나는 시도할 생각도 안 해요, 저는.
어? 어.
그게 나야 나, 나야 나. 매번 실패해요, 도라지는.
아, 나는 시도도 안 해, 시도도 안 해.
<laughs>
<laughs> 자신이 없어요.
이야.
맞아요. 도라지 나물의 핵심은 제가 처음에 뭐라고 말씀드렸지요?
쓴맛.
쓴맛.
쓴맛이.
맞아요. 이 쓴맛을 잘 빼면 고소한 맛을 훨씬 더 잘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도라지의 쓴맛을 이렇게 한번 빼보시라고 제가 소개해드립니다.
어떻게
네.
아, 진짜 초집중해야
뺄까요?
비법이네요.
네.
되겠다.
집중이야, 이것도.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지금 제가 도라지를 과일 깎는 칼로
네.
네네.
소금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싱싱할 때 그거를 한 서너 번 정도 이렇게 갈라서 준비를 해놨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이게 가장 중요한 게 이 쓴맛을 제거하는 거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저는 두 가지를 넣을 거예요. 쓴맛 빼기 위해서. 그래서 이거는 설탕입니다. 그래서 설탕 한 큰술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여기에 소금은 작은 술로 하나를 넣었어요.
많이 들어가지도 않네요.
네, 이렇게 해서 이거를 조물조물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소금과 설탕이 들어가면 삼탑작용에 의해서 훨씬 도라지가 가지고 있는 씁쓸한 그 맛이 훨씬 더 잘
설탕과 소금 빼주는구나.
빼주는구나.
우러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조물조물 한 다음에 물에다가 한 20분 정도 이렇게 담가 놓습니다.
네.
아하.
저거는 안 해봤어요. 저렇게는 안 했어요.
저는 소금물에 담궈두라는 얘기만 들어봤는데.
그 쌉싸름한 맛이 좀 제거가 되니까
그럼 지금 그게 끝이에요? 그렇게 하면 쓴맛을 다 뺀 거예요?
아, 일부는 빠지지만 완전히 빠지지 않기 때문에 제가 한 단계를 더 거쳐서 쓴맛을 더 완전히
그러니까요.
다른 비법이 또.
제거하겠습니다.
20분 후에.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네.
아까 20분 설탕과 소금에다가 주물러서 담갔잖아요.
네.
네.
그 담근 거를 그냥 씻어서 이렇게 물기 빼서 준비해놨어요.
이제 끝인가요, 그러면?
아니요. 어느 정도는 쓴맛이 빠졌지만
일단 쓴맛은 조금.
네.
그리고 이거는 생채가 아니라 나물이잖아요.
네.
네네.
근데 이거를 그냥 볶으면 너무 좀 단단해요. 그래서 한번 데칠 거예요.
아, 똑같은 그쵸.
그래서 한번 삶아줘야지만 부드러워지고 그리고 쓴맛이 더 완전히 제거가 되니까 한번 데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금을 넣고 끓는 물에 도라지를 넣고 1분간 데쳐줍니다. 1분 후 데친 도라지는 건져서 찬물에 헹궈 잔열을 식혀주세요.
아, 저렇게 해야지 쓴맛, 씁쓸한 맛이 잡혀지는구나.
저것도 물기를 꽉 짜주나요, 선생님? 아, 물기를 꽉 짜주고.
아,
야들야들하고. 야들야들하겠다, 진짜.
진짜 딱 봐도 야들야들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딱 그냥 하얀 진미채 오징어 짜놓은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약간 그렇게 보여요, 그렇죠?
네.
네, 이제 양념을 해주면 되는데요.
네.
여기에 저는 다진 대파 한 큰술, 여기도 흰 부분으로만 사용을
네네.
네.
해주세요. 다진 마늘은 반 큰술 들어갑니다. 아까 약간 쌉쌀한 맛이 있다 그랬잖아요.
네네네.
네.
그래서 설탕을 작은 술로 하나 정도만 넣어요.
설탕을.
많이 안 들어갑니다.
아.
네, 설탕.
설탕이 또 들어갑니다.
또
네.
네,
넣어주는구나.
소금과 참기름을 넣어주세요.
조물조물 양념을 하겠습니다.
진짜.
보여주신 시금치나 뭐 고기에 비하면 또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도 않네요.
이 도라지 나물은 기름에다 볶을 거예요, 이거는요.
아.
그래서 여기에 나중에 또 식용유와 참기름이 조금 들어가기 때문에 참기름을 지금 작은 걸로만
네.
그래서 아, 잠깐만.
하나 들어갔어요. 네, 예, 지금 이렇게 쪽쪽 소리 들리잖아요.
네.
네.
이렇게 조물조물 손에서 이렇게 양념을 해요.
쩍쩍 소리 들리네요. 네.
그러니까 진짜 오늘 우리
네.
척척척척 소리.
선생님 지금 나물 무치시는 거 보니까 손맛, 정성, 열정 다 들어가야 돼. 내가 만든 나물이 별로였던 이유가 있구나.
네, 이렇게 양념이 다 됐으니까 이제 도라지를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기름에다가 볶아도 되는데 저는 달군 다음에 식용유 반 큰술 하고요.
네. 네. 예.
혹시 들기름?
들기름?
그다음에 여기에 참기름 반 큰술.
아,
아,
네.
참기름.
네.
식용유 반 큰술, 참기름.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들기름 좋아하시는 분들은
깔끔하게.
네.
네.
들기름 넣으셔도 괜찮아요.
아하.
네네네.
최대한 강하지 않게 하시려고.
여기에 네.
네.
그 다음에 먼저 살짝 볶아주고.
맛있겠다.
이야, 씁쓸한 맛 빠졌으면 저 양념 진짜 맛있어.
소리 봐요, 소리. 소리.
그 도라지 싫어하는 자녀들이 있으면 지금 저렇게 볶을 때 옆에 데리고 와야 됩니다. 그래서 저 향과 저 소리를 들려주면 무조건 먹게 돼 있어요.
냄새 맡으라고? 맞아.
자라서 너무 좋다.
아, 또 선생님이 또 특별히 이렇게 도라지를 다 찢어 와주셔서
네.
아주 부드럽게.
정말 부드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걸 오래 안 삶았잖아요.
네.
그래서 약간 싸각싸각한 맛이 있으면서도 너무 푹 물르는 것보다는 좀 식감이 있는 게 좋아서
네, 맞아요.
약간 겹겹이 씹히는 게 있어야 돼요.
이렇게 해서 아, 이제 끝났습니다.
그죠? 살아 있어야 돼요.
잘 볶아졌으니까 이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색 이쁘다.
네.
정말 보기만 해도 너무 흐뭇하다.
명절 느낌이 확 나네요.
마음이 따뜻해져요.
그렇죠? 네.
그렇죠?
명절에 또 빠지면 안 되는 게 바로 이 삼색나물이잖아요. 네.
근데 진짜 삼색나물은 붉은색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되게 색이 다양하면서 보기 좋은 색깔이에요. 아, 너무 좋다.
아, 그러니까 이게 마음이 따뜻해지네. 진짜 이 나물이 이렇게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줘.
이렇게 냄새를 맡아보니까 어떤 향이 가장 많이 나는 것 같아?
진짜
전 고사리.
고사리?
네.
나도.
우리 외할머니 집 냄새.
아, 저는 시금치.
나는 시금치.
시금치 향이 많이 나요.
난 시금치 향이 확 들어오는데?
근데 이 삼색나물을 보는데 저는 왜 이렇게 아까부터 막 코끝이 찡하죠? 되게 마음이 너무 따뜻해요.
그러니까 그게 명절 음식인 것 같아요.
어떤 소박한 그런 마음이 느껴져가지고.
선생님, 저도 앞으로는 도라지 그렇게 쪽쪽 가늘게 찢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씹는 식감이 너무 입안이 너무 좋아요.
실패 없는 알토란표 삼색나물 꼭 따라해보세요.